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샤오미 밴드 포와 샤오미 밴드 식스 사용기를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샤오미 밴드 포인데 이걸 제가 한 이 년 정도 넘게 쓰다가 이 고장이 나서, 어, 최근에 샤오미 밴드 식스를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사용하는 기능만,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제가 이거 밴드 사용하는 목적은 그 시계, 알람, 그 다음에 이제 그 취침하고 아침에 이 나면 지치, 취침 기록이 에, 남아요. 그 깊은 수면 얼마, 뭐 얕은 수면 얼마 이런 거 한 번씩 보고, 또 이제 수영할 때 그거 사용하는 거를 최근에는 주 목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데, 요새 좋은 기기들 뭐 이 밴드 말고 삼성 갤럭시 워치라든지 애플에 나온 그 좋은 워치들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뭐 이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까지 비싸고요. 이 밴드는 지금 뭐 삼, 사만 원대니까 이 저한테는 이 필요한 기능과 이 가격으로 봤을 때 밴드가 적합해서 이제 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시계 목적으로 사용해 보니까 편리한 점이 있어서 이제 또 두 번째 구매까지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주 핵심은 이제 다른 기능보다가 이 뭐 제가 인터넷 유튜브라든지 확인을 해본 결과 지금 나오는 워치들도 아주 그 수영 기록이 정확하지 않다는 후기들이 많이 올라 있어요. 근데 싱커 식스 이거를 사용해 본 결과 그 정확도가 아주 높습니다. 거의 그 딱딱 맞아요. 그래서 이 밴드 포는, 어, 전혀 맞지 않았었고요. 예를 들면 제가 사용하는 게 이제, 어, 수영 말고도 그 걷기를 일주일에 한번 주말마다 한 뭐 칠, 팔 킬로미터씩 하는데, 이 그 핸드폰에 있는 그 지피에스 기반의 그 앱 램블러를 켜고 다니면, 램블러는 진짜 이제 뭐 예를 들면 오 킬로미터를 찍으면 이 얘 갤럭시 워치 사 얘는 한 뭐 육 점 오 킬로미터 막 이렇게 더 많이 찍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하여튼 이거는 성능이 저기 못 쓰겠다 그래 시계로만 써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시계, 시계 알람 뭐 요런 정도로만 썼는데, 이제 식스로 바꾸고 나서는 그 걷기 할 때 그 정보도 거리도 정확합니다. 이제 많이 개선됐어요. 그래서 지금 구형을 꺼내 놓은 이유는 이게 방식도 바뀌었어요. 지금 이게 이제 보통 이렇게 빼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 가지고 충전기를 꼽는데, 이제 이거는 폰은 치우고 새로 나온 거는 이거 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손에서 분리해 가지고 이렇게 생긴 이 충전기를 여기다 갖다가 이렇게 가까이 갖다 놓으면 그냥 지가 알아서 착 붙어요. 이거 자석인데 여기 보면 여기 핀이 두 개 있는데 여기 갖다 놓으면은 착 붙게 돼 있어요. 붙어 가지고 그냥 꽂으면 됩니다. 뺄 필요가 없어요. 여기 빠지긴 빠지는데 이것도 하나의 개선된 점이고, 줄도 이 원래 있던 거는 뻣뻣하고 안 좋은데 이 고무 재질이 이 부드럽고 연한 줄로 바뀌었더라고요. 이, 이 점도 괜찮고, 그리고 수영, 걷기 등에서 이 데이터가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 화면 캡처 해 놓은 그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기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걷기 기록도 있는데 그것은 뭐 비교해서 정확하다 아니다 그거를 이제 그 핸드폰의 램블러랑 비교해서 할 수 있는데, 굳이 그거는 이제 할 필요 없이 거의 이 설명만 정확하다고 드리면은 그 될 것 같고요. 수영은 이 이제 사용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면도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하-, 자유형 시작하면 거의 이제 잠깐 이제 뭐 그 턴하기 전에 잠깐 쉬어서 침 한번 뱉고 그런 경우는 있지만, 열 바퀴는 기본으로 하루 운동 열 바퀴 시-, 이제 일 킬로미터를 자유형을 하고, 어, 이백 미터 평영, 뭐 또 이백 미터 접영, 그리고 이제 배영은 이제 팔은 돌리지 않고 가만히 누워서 그냥 발차기만 하는, 예, 순서로 하루 운동을 하는, 대부분 하는데, 이 팔을 안 돌리니까 배영은 배영으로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보면 배, 마지막에 배영을 했는데 팔을 안 돌리니까 그냥, 어, 평영으로 기록이 됐던데 기록은 하여튼 정확합니다. 그걸 이제, 어, 어제까지 며칠 사용해 보면서 그 그냥 시작할 때 키고 끌 때 이제 끝날 때 껐더니 그냥 혼영으로 해서 그냥 두름 저기 전체 시간 기록만 기록이 됐었는데 오늘 아침에 자유형 끝나고 스톱하고 다시 시작해서 뭐 한 종목 끝날 때마다 스톱하고 다시 하고 해서 봤더니 모든 게 다 정확합니다. 그래서 밴드도 어떤 분은 꽉 조여야지 정확하다고 하는데 그렇게 꽉 조일 필요 없이 보통 때 착용하는 약간 느슨한 정도로 차도 그 정확합니다. 그 수영 그 이렇게 자기 바퀴수 재면서 운동할 때 몇 바퀴 돌았는지 그 계속 세고 이 돌면 나중에 가면 헷갈리게 되는데 예, 중간중간에 시계 한 번씩 터치해 보면 되니까 신경 안 쓰고 돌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샤오미벤드 육 수영에 사용해 보실 분들은 그 워치는 사용을 안 해봤지만 다른 사람 후기에서는 워치도 많이 틀린다고 하는데 이 밴드 식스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원래 삼성 그, 그 밴드를 사려고 했는데 그건 나온 지가 이 년 돼 가지고 그 또 정확도가 뭐 그 삼성의 워치처럼 정확치 않다는 후기도 있고 해서 가격은 이제 많이 떨어져서 똑같더라고요. 근데 저 식스를 인터넷으로 삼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샀는데 그 가격이면은 삼성도 사는데 최신 게 이거기 때문에 최신에 나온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영상으로 그 측정해놓은, 음, 화면 캡처 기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